골반과 다리를 이어주는 고관절은 하체 움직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하지만 신체 깊숙한 곳에 있는 데다 통증 부위 또한 정확하지 않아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관절 통증을 줄이고 예방하는 운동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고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관절염 예방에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먼저 어깨 넓이 2배로 양발을 넓게 벌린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때 발끝은 45도 정도로 벌린 자세에서 양손은 가볍게 허벅지 위에 갖다 댑니다. 이제 천천히 한쪽 무릎을 구부리며 반대쪽 다리를 펴주는 동작으로 골반 주변 근육을 길게 늘려주는 동작을 2, 3초 정도 버텼다가 그대로 방향을 바꿔 반대쪽으로 늘려주는 동작을 실시합니다. 다시 천천히 좌우로 움직이면서 고관절의 근육을 늘려주는 동작을 취해주고요. 이제 양발을 모아서 편안하게 선 자세로 양손을 옆구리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때 한 발을 들어 올리고 무릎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천천히 돌아가는 원을 그리도록 골반에 이완되는 느낌을 느끼며 시계 방향으로 먼저 돌려줍니다.
무릎의 힘으로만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돌렸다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줍니다. 최대한 벌려주는 동작과 무릎을 안쪽으로 모아주는 동작에 집중하며 천천히 세 바퀴씩 돌려줍니다. 자, 이제 발을 바꿔 반대쪽 무릎을 들어 올리며 무릎 안쪽에서부터 바깥쪽까지 넓게 원을 그리며 천천히 돌려줍니다. 자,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도 돌려줍니다. 동작을 하시면서 어느 쪽에 통증이 느껴지고 힘이 드는지 점검해 보시면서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는 조금 더 집중하면서 반복하시면 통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고관절과 주변 근육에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면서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먼저 편하게 선 자세에서 한 발을 살짝 뒤로 뻗어줍니다. 이때 발 뒤꿈치가 들어 올려지도록 발끝으로만 균형을 잡고 서 있는 자세로 앞쪽 다리의 무릎도 살짝 구부려 유지합니다. 이제 다시 뒤로 뺀 다리를 앞으로 살짝 들어 올려주며 무릎이 허리 높이보다 더 올라가지 않는 자세에 집중했다가 그대로 다시 뒤로 빼는 동작을 연속으로 반복합니다. 호흡은 발을 올리는 동작에 내쉬어주고 발을 뒤로 빼는 동작에 마셔줍니다. 자, 이제 양 주먹을 가볍게 웅크린 자세에서 팔꿈치를 구부리고 무릎이 나가는 반대쪽 팔과 동시에 팔을 앞으로 뻗어주며 뒤로 뻗는 동작, 이 동작을 연속으로 번갈아 실시하는데요. 자, 이 동작을 한쪽 당 10번씩 좌우 20번을 반복하는데, 이 동작을 할 때 앞으로 너무 들어 올리거나 뒤로 너무 각도를 넓게 벌리면 근력이 약한 분들은 몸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근력에 맞는 정도의 움직임으로 동작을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볍게 팔다리를 흔들듯이 무릎을 차올렸다가 뒤로 뻗는 동작을 연속 실시합니다. 이렇게 좌우 10회씩 번갈아 실시하시면 몸통의 좌우 균형을 잡아주고 또 고관절 주변의 근력을 강화시키면서 하체의 유연성도 길러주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관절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리를 꼬는 습관이나 뼈에 나쁜 영향을 주는 술과 담배는 가능한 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배운 운동 꾸준히 하시면 고관절 주변의 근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다시 한번 동작 보시면서 꼭 따라해 보세요.
고관절의 유연성을 높이는 첫 번째 동작. 다리를 넓게 벌리고 서서 발을 45도 정도 바깥으로 틀어줍니다. 몸의 중심을 좌우로 이동하면서 한쪽 무릎을 굽히고 반대쪽 다리는 펴는 동작을 번갈아 반복합니다. 이번에는 무릎을 골반 높이로 들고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크게 돌려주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돌린 후 다리를 바꿔 같은 방법으로 고관절을 단련하는데요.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고 고관절의 균형을 맞추는 데도 좋은 동작입니다. 고관절의 근력을 키우는 두 번째 동작. 한 발을 뒤로 뻗어 발꿈치를 든 후 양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세요. 뒤로 뻗은 발을 허리 높이까지 당겼다 다시 뒤로 보내는데요. 고관절과 허벅지, 발목 주변의 근력을 키우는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양손을 주먹 쥐고 팔꿈치를 90도로 구부려 발동작과 함께 앞뒤로 크게 움직여주세요. 좌우 발을 바꿔 같은 방법으로 실시하는데요. 몸의 좌우 균형을 잡아주고 고관절 주변의 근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동작입니다.